그거 아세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스파티필름이 한 종류가 아니라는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특히나 제가 키우고 있는 품종은 지금은 더 이상 유통되지가 않고 있어요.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크기가 대중소만 있는 줄 알고 있거든요. 키우다 보면 그렇게 커지는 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전혀 달라요. 심지어 꽃집 주인조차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도 꽤 있어요. 시중에 소엽이라고 유통되고 있는 왜성종이 있는데 왜성종은 콜롬비아 원산이고요. 키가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그 다음은 원산지는 모르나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것으로 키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왜성종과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고 있는 스파티필름 둘 다 잎의 넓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으로 키가 큰 것은 구십 센티미터, 중앙아메리카가 원산지예요. 이것의 특징은 잎사귀가 최대 육십 센티미터까지 커요. 광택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부련포가 흰색이나 녹색일 수도 있어요. 가장 키가 큰 것은 최대 백 센티미터까지 크는 건데 남아메리카 북부 지역이 원산지예요. 이것의 특징은 잎사귀가 두껍고 잎사귀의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잎사귀의 넓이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제가 키우고 있는 품종은 광택이 있고 잎사귀가 두껍고 그리고 잎사귀의 넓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키는 대략 팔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지만 화분의 높이가 칠십 센티미터인데 그거보다는 훨씬 크거든요. 키를 비교하자면은 중앙아메리카나 남아메리카 애매한데 일단 잎에 광택이 있기 때문에 중앙아메리카 쪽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잎사귀가 두껍거든요. 아, 좀 애매해요. 잎사귀 두꺼운 거는 남아메리카 쪽인데. 그렇지만 아무래도 중앙아메리카 쪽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키우, 키운 지 오래됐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얀 부련포가 녹색을 띈다고 했거든요. 최근 몇 년 전부터 제 스파티필름이 녹색을 약간 띠고 있어요. 어쨌거나 이와 같은 사실을 아는 사람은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어요. 딱 한 명 빼고. 꽃집이란 꽃집은 다 다녀서 물어봐도 모르고, 화훼단지 가도 모르고, 플로리스트한테도 물어봐도 모르고, 화훼기능사 있는 사람도 모르고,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런 걸 어떻게 다 아냐, 식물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물론 당연하죠. 세상에 식물이 얼마나 많은데 그 모든 걸 다 알겠어요. 그건 불가능하죠. 하지만 딱 한 분 아시는 분을 만났죠.
얼마나 감사하고 반가웠던지요. 그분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러이러한 품종이 있었는데 예전에 오래전에 유통되던 품종이다. 지금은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는 품종이고 나오지도 않는다. 어쩐지 어쩐지 이상하다 싶었어요. 아, 제가 재작년에 이 똑같은 거 사고 싶어서 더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더 많이 키우고 싶어서 구입을 했었는데 일 년이 지나도 그대로인 거예요. 아니, 뭐, 왜 이렇게 성장이 더디지? 제가 키우고 있는 것은 성장이 굉장히 빨랐거든요. 자람새가 정말 좋았어요. 훅훅훅훅. <laughs> 그래서 작년에 그냥 친구한테 줘버렸어요. 선물로. 아, 그런데 잘 키우면 참 좋을 텐데. 아, 어, 결국엔 죽였더라고요. 아유, 한두 개 죽인 게 아니에요. 아, 어떻게든 하나라도 잘 키울 수 있도록 독려를 해주는데, 아, 그게 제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어, 정말 안타까워요. 이미 많은 식물들을 죽인 친구라서, 하, 웬만하면은 이제 정말 쉬운 거, 정말 쉬운 종류로만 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무사해요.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또 삼천포에 빠졌어요. 죄송해요. 어, 어찌됐든 이 스파티필름을 살 때 품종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판매자도 몰라요. 이 품종이 어떤 건지 모르니까 구입하실 때 혹시라도 나중에 똑같은 품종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염려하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